안녕하세요. 부동산의 가치를 소중히 생각하고 이를 공유하는 공인중개사, 토지와 주택을 전문적으로 상담해 드리는 백세공인중개사 대표 땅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부동산 매물은 도심권 접근성이 뛰어난 완주군 봉동읍 숲세권 토지에 대해 드론 및 지상 촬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완주군 봉동읍 토지는 봉동읍내까지 자동차로 7분 거리에 위치하고 토지 면적 883제곱미터, 약 267평, 지목인 전인 토지이며 용도지역은 비도시지역, 생산관리지역의 토지입니다. 본매매 토지는 콘크리트 도로에 접한 건축 가능한 토지이고 도로보다 표고가 높아 건물 건축 시 별도의 성토는 불필요하며 인근의 축사 및 고압선이 없는 청정지역의 토지입니다. 완주군 봉동읍 토지 인근에 분묘가 위치하는 것은 단점이라 사료되고 지상에 유실수를 포함한 수목이 식재되어 있는데 이는 매매가격에 포함이나 관리가 잘 안되어 잡풀이 무성한 상태로서 표토 제거는 필요할 듯하며 숲으로 둘러싸여 있고 마을과 일정 부분 떨어져 있어 사생활이 보호되는 지역의 토지입니다. 다음은 매매 토지 대략적인 경계 표시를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붉은색 실선으로 표시된 구간이 본매매 토지이고 토지 면적 883제곱미터, 약 267평, 지목이 전인 토지입니다. 완주군 봉동읍 토지는 남쪽을 제외한 부분이 숲으로 둘러싸여 있고 남서쪽으로 콘크리트 도로에 접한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지금부터는 지상에서 촬영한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의 콘크리트 도로가 매매 토지 진입도로입니다. 도로를 기준으로 우측의 토지가 본매매 토지이고 도로보다 표고가 높아 건물 건축 시 별도의 성토는 불필요할 듯합니다. 보시는 화면은 토지 북쪽 경계부입니다. 지상에는 매도인께서 매실나무 및 대추나무 등 유실수를 포함한 수목이 식재되어 있는데 이도 매매 가격에 포함되는 조건입니다.
매매 토지는 지목은 전이지만 현황은 자풀이 무성한 상태로서 표토 제거는 필요합니다. 완주군 봉동읍 숲세권 토지에 대해 요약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 883제곱미터, 약 267평, 지목이 전인 토지입니다. 본매매 토지 용도지역은 비도시지역 생산관리지역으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과 완주군 조례 기준에 의거 건폐율 20%, 용적률 80%, 4층 이하의 건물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완주군 봉동읍 토지는 지리적, 환경적 조건과 용도지역을 고려할 때 농막 및 농촌 체류형 쉼터 부지 또는 세컨하우스 부지로 활용하면 좋을 듯하고, 토지 매매 단가는 평당 30만원, 매매 가격은 8천만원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 주시면 친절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